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파랑 20기 마지여르 파르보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모파랑 활동을 하면서 첫 영상인데요. 첫 영상인 만큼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저희가 선택한 주제가
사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톡 채널 사주보따리 외 또 여러 플랫폼에서 활동하고 있는 현지인입니다.
한국인이면 딱 한 번씩은 사주를 보러 갔었을 거예요. 외국인들이 이제 한자 이름도 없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주를 볼 수 있는지.
네. 네, 가능해요. 원래 사주는 이제 생년월일 태어난 시로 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누구나 볼 수 있어요. 뭐 보통 사주가 남자, 여자로 해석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음,
근데 사주팔자는 점성학이랑도 또 다르거든요.
음.
사주.
대체 몇 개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점성을 하는 것도 있고, <laughs> 사주팔자도 있고, 그러니까 무당들이 해주시는 것도 있고, 와, 엄청 많네.
아, 맞아요. 그게 이제 점이라는 오해를 많이 받아요. 보니까 학문적으로 인정을 많이 못 받고 있는 현실도 맞고 논문도 없어요.
음,
<laughs> 그래서
어, 상당히 호기심이 가네요. <laughs> 한번 저 사주 불어주시겠어요?
네. 원래는 그 생년월일을 가지고
음.
생년에서 두 글자 나오고 월에서 두 글자 나오고 일에서 두 글자 나오고 시에서 두 글자 이렇게 나와요. 그게 총 8글자잖아요. 그래서.
팔자거든요. 그래서 팔자.
그러네. <laughs> 아,
<laughs> 이거 텐 아닐까? <laughs> 딱 사주를 딱 봤을 때 느낌이 있어요. 아, 딱 순간 와닿는 게 있거든요.
oh my god.
끼가 많아요. <laughs> 끼가 굉장히 많고, 맞아요.
끼가 많다.
끼가 많아요. 이 매력은 있죠.
음.
굉장히 이제, 네, 맞아요.
그냥 끼 플러스 매력이네. 오케이. <laughs>
그래서 인기도 원래 따르는 팔자예요. 네, attractive. <laughs> 팔자는 그렇다고 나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게 28부터는 더 심해져요.
죄송합니다. <laughs>
끼가 더 많아져. 그래서 <laughs> 지금보다 더 많아져요.
우와, 지금보다도? <laughs> Oh my god. 폭발이다, 폭발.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일반 직장을 다녀도 되긴 하는데 만족을 못해요.
일자리를 구할 때 많이 하면 6개월?
어,
저 가르치는 일을 했었거든요. 학원에서 애들 가르치는 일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교육이다 보니까 부모님들도 너무 진지하게 원하시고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 그렇게 되게 까다롭게 돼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불만이 많아요.
<laughs> 아직 화가 좀 많아서. 아직도 화가 많아서.
<laughs>
작년엔 근데 공부가 있어요.
공부만 했죠.
공부만 했어요.
그래요?
학교도 못 다니고 지금 3학년인데 학교에서 한 번도 수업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올해는 돈도 이제 정기적이진 않지만 비정기적으로 돈도 보이고 이제 움직임은 굉장히 많아요. 움직임이 많다 보니까 해외도 가고.
많이 보고 많이 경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맞아. 그게 사주팔자에선 끼에서 온다. <laughs> 그런 게 좀 있어요.
나 운명대로 가겠구나. 국어 국문이거든요, 지금. 한국 오기 전에 한예종 안무과로 신청을 했었거든요. <laughs> 맞아요. 근데 떨어졌어요. <laughs> 이유가 있었겠죠? 아쉽다. <laughs> 아니, 국어 국문 좋아요. <laughs> 조심해야 할 것들.
술. 약간 유흥을 탐할 수 있는 기질이 있어요. <laughs> 살짝.
유훈이요?
유흥.
유훈이 뭐예요?
유흥 약간 네, 이런 거?
유후! 이런 거?
<laughs> 약간 술 여기 이렇게 유후 여기 술이 좀 심해요.
<laughs> 와.
그리고
어떻게 하셨지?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역시 이 정도로 제 얘기는 그만하고요. 관종이긴 한데, 네. 우리 엑소 퀴즈를 할 건데요. 사주를 아무나 공부하면 잘 풀어줄 수 있다.
X.
X.
네. 많은 그런 임상을 거쳐야 되는데 거기에서는 자기의 기본 성향도 맞아야 되고 통찰력이 발달돼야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으로 사주팔자에서 나오는 운명이 절대적이다.
X. 사주는 무조건 이렇게 될 것이다가 아니라 이런 걸 참고해서 이용을 하는 무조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무조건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면 그럼 사기 아니에요? 그래요?
네, 근데 저는 그런 쪽은 아니고. <laughs>
자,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요. 자기의 사주팔자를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주면 안 된다.
X. 왜 이런 편견이 원래 있나요? 좀? 원래.
그러니까 그 이란 사람들은 보통 생각을 하는 게 나의 속마음을 너무 이렇게 막 퍼뜨리면 다른 사람들의 나자리라는 게 있거든요. 나쁜 시선을 끌어요. 그래서
궁합을 보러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제 그분들을 혼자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그때는 혼자 보면서 상대방 거를 <laughs> 넣어서
전달할 때는 이게 몇 개 빼먹고 우리 궁합이 너무 좋대 막 이러면서 이럴 수도 있겠네. 사주팔자가 논리적이고 과학적이다.
X.
X.
이제 사주라는 학문 자체가 내면을 탐구하면서 생긴 그거거든요.
완전 기초부터.
네, 네.
다음 질문으로 연애할 때 본인이
본인이.
상대방의 사주를 꼭 본다.
저요?
네. <laughs> O 아니면 X.
<laughs> 연애할 때? 연애.
<laughs> 근데 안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AI가 언젠간 사주를 인간보다 더 잘 볼 수 있게 될 거다.
X.
X?
X.
왜요?
아무리 많은 알고리즘을 이렇게 한다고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아이를 낳았을 때 사주팔자를 생각하면서 고려하면서 아이 이름을 지어야 한다.
저는 주변 친구들 진짜 많이 물어봐요.
할만하다.
심각할 때는 이제 제안을 해보죠. 심각할 때는.
이란에서도 사람들이 똑같이 미래에 대한 되게 궁금하고 그거를 풀어주는 방식이 한국이랑 많이 달라요. 저희 고향에서는 하페즈라는 시인이 계신, 이제 예전에 계셨었는데 그 책을 펴고 그걸 해석하는 거예요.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시가 나와 있고.
그래서 이제 만족감을 올리기 위해서는 가족 관계든 지금 사는 환경이든 상관없다.
자, 여러분 어땠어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기 바로 커멘트에다가 댓글 쓰셔도 되고요. 앞으로 모파랑 활동을 많이 할 거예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
바이.